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클래시 로얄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와 패치가 됐죠. 매정탑이 좋아졌어요. 스파키로 알 수 있는 업데이트 4초, 공격속도 4초 <clears throat> 등등 발키리하고 플라잉 머신이 거의 나온 지 꽤 안 됐는데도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네요. 제가 저번에 플라잉 머신을 자이언트 상자인가 크라운 상자인가 거기서 얻어서 한 장 있고요. 오늘은 터치다운 2대2 터치다운 모드 1일 연습, 1일 연습은 했고요. 이거는 뭐 어쩌고 저쩌고 아주 그래서 10단 10개 주고 하는 6승짜리 자이언트 상자를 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자. 슝. 2대2라서 아, 이거 팀 트롤하는 애 만나면은 진짜 완전. 아, 이거는 마니어찡, 일렉트로찡, 석궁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광부는 반까지밖에 못 가기 때문에 배틀림이 있으니까 얼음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한국인들의 습관 빨리빨리. 오, 어쨌든 렉이 조금 걸리네요. 써버리는데 무덤이랑 좀 크기가 작아졌죠. 마무리도 안 받고 일단 여기다가 놓고 갑시다. 시어타임 나왔죠? 시어타임. 일단 저 아직 줬어. 오! 아, 쌈 싸먹기 뭐냐, 그러니까. 쌈 싸먹기 지기지. 오, 가져, 가져, 가져. 가져, 나이스! 이렇게 끝까지 유닛이 끝까지 자, 신선이 넘으면은 되는 건데, 고블린, 심판, 귀엽죠? 근데 왜 패가 똑같냐? 짜증나네. 뒤에서부터 자이언트 꺼내 주고, 좀 옆에, 여기 위에서 라바를 꺼내겠죠? 아, 멍청하네. 와, 얼음 있어. 오, 지켜주시고. 깔끔하죠. 아, 차고블린 짤짤이! 우리? 우리? 저기요? 뭐죠? 뭐죠? 넌 더 있어. 장난이고? 응, 얼음 마법. 응, 김치. 아, 솔직히 호구 사기야. 호구, 호구. 진짜 나은 거 아니야? 죽었어. 이번 신 죽었어. 세 개, 세 개. 기계자. 이쪽에 해치워줄 거고, 여기는 도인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쌈 싸먹고, 또 쌈 싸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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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젤라띵! 있어서 네 개, 네 개, 네 개. 이겼죠? 그리고 상대편은 2점하고 있을 거야. 이렇게. 아, 그리고 참고로 이게 상점도 바뀌었죠? 이렇게 멍텅이로 살 수 있고, 무료로 주는 상자도 있고, 이거는 조금 아쉬워요. 여기 안에다가 무료 상자를 넣는 것도 낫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모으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 그래서 너무 힘들어. 그냥 무상을 그냥 내두고 있는 게 낫는데, 제가 한 판만 더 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이 터치다운은 되게 나이스하다 생각해. 근데 뭔가 조금 그 유저들의 불만이지 않나. 개소리고? 야, 미니 페카를 주고 인데를 뽑았어? 싫어요? 미니 페카리 가져오지. 이건 단순한 게 아니라고, 멍청아. 아, 마법! 아, 마법사 가지고 오지. 스파키! 스파키상. 지켜봅시다.
씨. What the fucking? What the fuck is this? 깜짝 놀랐잖아, 새끼야. 아, 참. 아니, 최강 똑같아가지고 일단 세주고 아, 공개 사거리도 줄어들어서 이거는 심각하다 생각해, 나는. 저는 이게 심각하다고 생각하면서 바두만 깔아주고. 아니, 빠가 아니야? 못하는 놈 같아. 아, 저도 나이스. 이거 30초 지나서 이렇게 했다고. 나이스예요, 지금. 나이스! 아, 스파키 나왔죠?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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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저기 깔렸고. 달려가. 올라가. 아, 엘릭스 없죠? 달려버려! 음. 보냅니다. 40초 만에. 바로 바바리안 애들 깔아주고. 아니, 겉다인들이 놓으면은 제 벌룬을 어떻게 막니, 씨새끼야! 달려! 다 보고 사냥! 스파키 간다! 이거 재충전하는구나.
줘라! 빨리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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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란 말이야! 이렇게 해서 터치다운 그냥 맛보기 소개 영상이었고요. 여러분도 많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모두 승리해서 이 자이언트 상자를 지키기 바라고 파라다이스. 자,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설정 그리고 알림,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laughs> 해주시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뿅.